이 절로 사 절 말씀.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사 절 이백구십삼 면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로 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너희 내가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내가 너희를 향하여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잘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달리 저희를 사랑하셔서 또 거룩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또 아침에도 예배드리게 하시며 이함 또 이함 마음도 불러주셔서 또 찬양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도 말씀을 통해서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잘 깨닫기 원하고 또 성령 충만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또 더욱더 하나님께 받으시는 예배자로 살기 원합니다. 날마다 함께 하셔서 이 한밤도 우리 모두에게 은혜로 충만케 하사 한 주간도 말씀 붙들고 삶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제목이 위로와 기쁨이죠. 위로와 기쁨. 사도 바울은 계속 육 장 십사 절부터 칠 장 일 절까지 거룩을 말씀했습니다. 거룩. 우리가 거룩해져가는 것은 하나님의 명백한 뜻이거든요. 그래서 살전 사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살전 사 장 삼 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살전 사 장 삼 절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은 버리고.
아멘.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거룩함인 것이잖아요. 그럼 거룩은 뭐겠습니까? 이 세상의 도덕적인 개념으로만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 안에 서는 것을 관계가 있습니다. 뜻 안에 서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행하는 삶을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삶의 원리로 십자가의 삶의 원리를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를 벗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십자가를 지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거룩의 원리인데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뭘 말씀하죠? 하나의 밀을 말씀하죠. 하나의 밀. 원리죠. 원리. 땅에 떨어져서 죽, 죽어야만이 많은 것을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저 떨어지, 떨어지지 않고 유리에 보관되면 그렇죠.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죠. 자, 이 말씀 물론 예수 행하셨던 구속사적 사역이 뭔가를 잘 가르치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땅에 떨어져서 예수님이 땅 오셔서 땅에서 묻히시고 부활하신 것, 땅에 들어가신 것, 죽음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구속적인, 구속사적인 역사를 말씀하, 사역이 말씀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에게 십자가의 삶의 원리를 가르치는 것이죠. 십자가의 삶의 원리. 주님이 지신 것처럼 너희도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의 원리를 말씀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길을 가는 것을, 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가는 것, 섬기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 때 다른 또 사람을 부유하게 한다, 또 넉넉히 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십자가의 삶의 원리를 가지는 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 자, 또 말씀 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 보시면 십자가의 삶의 원리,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런 길을 갈 때, 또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삶을 살 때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할 수 있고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것인데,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 보시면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혼자만 지는 것이 아니고 서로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그리스도의 법이 뭐겠습니까? 이 그리스도의 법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사 절 말씀이니까 새 계명이죠. 새 계명, 사랑의 법을 말씀하십니다. 이 짐을 지는 것은 예, 무거움을 갖습니다. 부담감을 갖는 것이죠. 그렇지만 함께 지는 것이죠. 혼자 짐을 힘들겠지만 함께 지는 거죠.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삶이 거룩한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속한 삶으로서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소속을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죠. 소속.
자, 고린도후서 살펴보시면 앞에서 육 장 앞에 넘어와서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 보십니다. 한번. 자, 그런 삶을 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인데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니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한마디로 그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결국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삶을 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터전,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터전은 제자들처럼 변화산이 아니지 않습니까? 변화산, 여기 좋사오니 그런 변화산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터전은 변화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을 감당하고 보내신 곳은 변화산이 아니고 이 세상, 세상. 하나님을 대적하고 서로를 해야 하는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변화산에 가서 나 혼자 산에 올라가서 그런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진 사고방식과 사회방식을 거기에 빠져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잘 배워서 그 원리를 따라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줘가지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굳게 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먼저 서고, 시민답게, 백성답게 굳건하게 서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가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자를 말씀하시는데, 자, 바울은 걸어 쭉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 칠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요청합니다. 이 절 말씀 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자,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죠? 요청, 고린도 교인들에게 요청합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해라. 영접하라.
이 말씀은 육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은 의미 같습니다. 육 장 십삼 절 말씀이니까 너희도 마음을 넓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수용 공간을 두라는 뜻이죠. 수용 공간. 바울이 또 전했던 복음을 받아들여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어떻게 대했는지를 말씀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너희를 어떻게 내가 대했는지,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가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지 우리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절입니다. 다시 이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고, 두 번째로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세 번째 아무에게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칼빈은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공공연한 상처나 부당함, 권력 남용, 두 번째로 거짓된 가르침에 의해서 야기되는 타락, 교회에 대한 불성실, 세 번째로 세상적인 물질에 대한 기만, 탐욕, 이렇게 바울은 얘기했습니다. 아마 팔 장 가보시면 알겠지만 바울이 헌금을 모금한 거 있지 않습니까? 헌금. 아마 그거 관계 있겠죠. 어쨌든 이 말씀, 이 절에 관한 말씀, 이 말씀에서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 첫째는 이 말씀은 거짓 사도들이 바울을 이런 식으로 공격했다, 공격. 그런 가능성입니다. 사도 바울은 불의를 행했고 교회를 해롭게 했고 속여 빼앗았다. 이렇게 공격했다는 것이죠. 공격을. 속여서 빼앗았다. 자, 이 말은 팔 장 가서 보시면 헌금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를 핑계 삼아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익을 챙겼다. 그렇게 비난을 비난. 바울이 예, 고린도 교회, 예루살렘 교회 어려운데 불구하고 속여가지고 그들에게 헌금을 뜯어내가지고 자기의 입속을 챙겼다. 이렇게 비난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해석은 이것은 거짓 사도들의 행동이다. 거짓 사도들. 바울을 공격하면서 실제로는 불의를 행했고 성도를 해롭게 하고 성도를 속여서 빼앗았다. 그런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 사도들의 행동과 비교할 때 자신은 깨끗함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거를 보이는 거예요. 삶으로. 아무리 말 잘해도 삶이 바르게 살지 못하면, 그렇죠. 결국 모든 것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거든요.
어쨌든 이 두 해석이 있습니다. 두 해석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정답을 옳은 것인지 내리기 쉽지 않지만, 그렇지만 결국 교회 지도자들, 하나님의 세우신 종들은 중요한 자질이 필요합니다. 뭐냐면 첫째로 말한 것처럼, 이절로 말한 것처럼 불의가 없어야 한다. 주의 종들은, 그렇죠? 교회 지도자들은 불의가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불의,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불의는? 자, 말씀 찾아볼까요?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불의가 없어야 되는 것인데, 이 불의 뭐냐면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불의가 없어야 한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니.
자, 불의가 뭐라고 말씀하죠? 불의는 하나님의 진노를 하늘로부터 가져오는 것이죠. 불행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를 막는 것이다. 진리를 막는다. 불의, 진리를 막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니까 불의가 없어지는데 불의가 있게 되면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시작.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불의가 있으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지도자들은 이런 불의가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요, 교회를 해롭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죠. 지도자들은 교회를 해롭게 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교회에 독초를 주지 말라. 독초를 먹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거짓된 잘못된 복음은 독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에서 전 세계 마찬가지고 한국교회에서 이 독초가 많지 않습니까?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말씀을 잘못 증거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분별하지 못하니까 그것이 옳은 것처럼 다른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잘못된 이단들, 잘못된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래서 거짓된 복음은 독을 주는 거기 때문에 교회를 해롭게 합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흐트러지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는요, 속여서 빼앗는 일이 없어야 한다. 속여서 빼앗는 것. 잘못된 이단들은 속여서 많이 해서 돈을 빼앗지 않습니까? 금전을 자기들서 통장에 많이 집어넣고 뭐 저 많이 땅을 사고 하지 않습니까? 속여서 빼앗는 것입니다. 가장 신령한 것처럼 얘기해가면서 빼앗는 것들이죠. 다시 말하면 교회를 자기 이익의 도구로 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 가지는 교회를 이루는 일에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될 중요한 자질이죠. 지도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될 자질입니다. 속이지 말고 독초를 먹이지 말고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인 것을 잘 말씀하시면, 두 번째입니다. 또 바울은 뭐라고 말씀을 본문에서 함께 죽고 함께 살고. 자, 사도 바울이 이런 서신을 쓴 것이 어떠한 목적인지, 어떠한 마음에서 이 말씀을 언급했는지를 잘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이루는 우리의 마음과 자세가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가를 깨닫게 하지 않, 않습니까? 자, 삼 절 말씀, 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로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 살게 하고자 함이라.
함께 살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바울이 이 서신을 쓰는 마음이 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를 정죄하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이 서신을 쓴 것이 아니다. 또 내가 너희를 비난하기 위해서 비난하기 위한 책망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고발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다. 고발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다. 자, 가끔 교회 안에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상대방을 비난해가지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이야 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비난합니다. 또 상대방을 공의에 빠뜨리지 않습니까? 정죄를 위한 비판을 일삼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시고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비판하는 것이죠. 비판만 하면 비판. 뭐 교회가 어떻고 목사가 어떻고 비판. 심판의 자리에 앉아, 자리에 앉아가지고 교회를 비판하는, 비판만 하는 것이죠. 자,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치명적인 요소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말씀은 책망하기에 유익한데 어떤 사람을 긍지로 몰아넣기 위해서 책망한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교육하기 위해서 이런 책망이 때를 따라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바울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했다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교회에 대해서 합당한 뜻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말씀을 전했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런 마음은 주님께서 허락하신 교회에 대한 그런 생각 아니겠습니까? 합당한 생각이죠. 그래서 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죽어도 우리 하나다, 살아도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사귐이죠. 교제를 이루는 것입니다. 상호간에 신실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의 어떤 환경에도 심지어는 죽음에 의해서도 결국 파괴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지는 사랑의 사랑. 목적은 회복이죠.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교회를 세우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 함께 서는 것입니다. 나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함께 교회 공동체가 함께 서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함께 서는 것, 또 자신의 신앙을 자랑하거나 상대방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지금 바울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바울의 생각이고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역사는 회복이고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을 통해서 받아들여가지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된 모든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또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사 절 말씀 볼까요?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너희를 향하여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아멘. 자, 내가 너를 향해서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그렇죠. 담대한 것도 많다. 담대하다. 바울이 말했던 그 말의 담대함, 확신도 포함되어 있겠지요. 많다. 내가 너를 향해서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또 그 마음에 신앙 안에서 가지는 담대함, 또 그에 대해서도 뭐죠? 꺼리낌이 없는 사랑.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난 꺼리낌이 없다. 그럴 때 내가 담대하게 말씀을 증거한다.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동시에 너희를 위해서 자랑하는 것도 많다. 자랑거리. 자랑한다. 그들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했습니다. 바울은 이 자랑은 주 안에서 하는 자랑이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울이 보니까 신앙에 굳게 서 있는 거 보니까 너무나 기뻐서 자랑하는 것이죠. 가는 곳마다 바울은 자랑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이렇게 신앙에 서 있다, 굳게 서 있다 자랑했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신뢰했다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또 칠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사 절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를 향하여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아멘. 세 번째 뭐라고 말씀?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친다고 얘기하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고백합니다. 바울은 위로를 받고 기쁨이 넘쳤습니다. 뭐 때문에요? 고린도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잘하니까 바울이 그렇죠. 위로를 받고 기쁨이 넘친 것이죠. 고린도 교인들을 위해 가지고 바울은 환난이 있었지만 위로받고 기쁨을 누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울의 진심을 이해하고 또 믿음에 굳게 서 있다 보니까 굉장히 바울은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위로와 기쁨이 넘친 것을 바울은 얘기합니다. 끝까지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믿어줬습니다.
또 고린도 교회를 깊이 사랑했습니다. 자, 바울의 확신, 결국 어떤 확신이겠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확신, 확신, 하나님께 대한 확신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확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성해서 끝까지 그들을 지킬 것이다. 그들을 인도할 것이다. 확신과 신뢰가 가득한 모습이죠. 이런 것들을 바울은 잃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의 신앙을 완성할 것이다. 그런 것들을 바울은 믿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철저하게 그래서 위로와 기쁨이 넘치는 것을 얘기하고 자랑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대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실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끝까지 저 함께하기 때문에 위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기쁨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이 있었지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보면서 아버지 기쁨과 위로 넘다고 말씀하고 두고 있습니다. 늘 저희들도 늘 땅에 살면서 늘 복음 가운데 굳건하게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며 그 아버지 바울이 전하는 복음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이 바로 세워진 것처럼 늘 저희들도 하나가 되게 하시고 굳건하게 신앙의 짐을 잘 지게 하셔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잘 섬겨갈 수만 있도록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 안에서 위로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